지난번에 입교식을 못한 청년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입교를 excuse를 받아들여서 제가 오늘은 입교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다연 자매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 자켓 벗고 씩씩하게 앞으로 앞에 서시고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며 성례를 행하고 성도의 교제와 봉사로서 주님의 뜻을 이 땅 위에 가르쳐야 합니다. 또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주님 앞으로 인도하며 세상에 나아가 봉사하는 것이 교회의 마땅한 사명입니다. 이제 이러한 주님의 명령에 헌신하기를 결심하는 이 김다연 자매를 우리 기독교 대한감리교회 강림교회 입교인으로 받아들이고자 합니다. 이제 문답을 하게 되었을 때 아멘 하시면 됩니다. 네. 무슨 뜻이지? 라고 하면서 고민하지 말고 아멘 하세요. 네. 공부는 4주 동안 했죠? 네. 예. 자, 당신은 이미 세례를 받은 사람으로서 입교인이 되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모든 성도들 앞에서 세례받았을 때 약속을 새롭게 하고 믿음의 결심을 확인하기 위하여서 다음같이 묻습니다. 이제 묻는 말에 분명하게 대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하나님과 여러 성도 앞에서 세례받았을 때 서약한 모든 것을 그대로 힘써 지키겠습니까? 아멘. 당신은 기독교 대한감리교회 교리와 장정을 지키고 예배와 성례에 참여하고 시간과 재능과 물질을 바쳐 교인된 의무를 다 하겠습니까? 네. 당신은 선교와 교육과 봉사 등 교회의 모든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겠습니까? 점점 작아져. 하나 더. 당신은 교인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며 교회의 치리에 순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겠습니까? 네, 잘했습니다. 자, 문답의 내용들 올려놨나요? 예, 함께 돌아서 보세요. 회중들이 여러분을 향하여서 이렇게 축복하면서 말씀해 줄 것입니다. 함께 시작할까요? 시작!
우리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모든 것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사랑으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하나 더 또 올려.
우리는 그리스도의 강림교회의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도와 재물과 시간과 바쳐 교회 선교를 위하여 함께 봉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에 적극 참여할 것을 새롭게 약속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딸이 또 학기 말에 이 분주함 가운데서 늦은 입교였지만은 그래도 그 마음이 변치 않고 하나님과 여러 회중들 앞에서 다시 한번 그의 신앙을 컨펌하고 또한 이 강림교회의 가족으로서 믿음의 자리를 지켜나가기를 하나님 앞과 모든 증인들 앞에서 고백하였습니다. 이 고백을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이 딸의 신앙과 삶을 자라나는 모습으로 축복하여 주셔서 말씀으로 자라가고 성령의 감동 가운데 자라가고 많은 성도들 가운데서 자라가며 그 자라는 모습이 누군가에게 나누고 증거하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여기 입교증서가 있습니다. 김나연 이제 강림교회 입교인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2018년 12월 23일 토론토 강림교회 김주현 목사. 자, 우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